청문회에 출석한 AI변호사 김경호가 조희대의 불출석에 대해 법 조항을 조목조목 대입하여 위법사항을 이야기합니다.
이틀 동안에 6만에서 7만 쪽의 기록을 보았다는 건지 보지 않았다는 건지 그 로그 기록에 대해서는 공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선에 뛰어들었다는 의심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헌법 103조 4항에는 대법원과 각급 법원의 조직은 법률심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항소심에서 사실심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백현동 발언에 대해서는 대법원에서 명시적으로 사실심 판단을 했습니다. 사형, 무기 10년 이상의 선고가 아니면 절대로 사실심 심리를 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조희대 대법원은 헌법과 법률의 위반의 사항이 구체적 사항이 있습니다. 헌법 61조 1항에 따라 국회는 국정감사나 조사를 할 수 있고 그때 증인으로 부를 수 있습니다. 증감법 2조에 따라 출석 의무가 생기고 불출석 사유, 법률에서 면제가 된다거나 천재지변 또는 출석할 수 없는 객관적 불출석 사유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석하지 않으면 불출석의 죄, 3년 이하 징역, 1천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